여기 용인 양지면 대대리 한터 캠핑장입니다. 한터 낚시터입니다. 캠핑장 no no <laughs> 취소. 한터 낚시터입니다. 지금 이쪽이 1인 2만원, 2만원이면 오셔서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저쪽 방갈로 같은데, 예, 저기는 지금 여기는 2만원, 이쪽은 단독실이거든요. 두세 명이 팀을 이뤄서 3만원. 여기는 1인 2만원, 한 명당 추가하면 10,000원 추가. 저쪽도 방갈로 있고, 저쪽 풍차 방갈로 있습니다. 저기 풍차 방갈로는 하루 1박에 21만원. 예, 고기도 많이 잡힙니다. 잉어가 엄청 크고 많이 잡혀요. 지금 이쪽이 주차장이거든요.
저쪽 접수처, 파란 지붕, 저기가 접수처입니다. 주차장도 뭐 오면 무조건 막 댈 수 있어요. 아무데나. 저 3m로도 다 댈 수 있고 저기로도. 지금 화면상으로는 저기 한데 여기 실제로 오면 엄청 큽니다. 엄청 커. 고기도 잘 잡히고, 와, 공기도 좋고, 낚시터가 이런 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딱 이 길을 걸으면 모델 런웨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저쪽으로 가면 지금 저쪽 풍차 방갈로라고 우리가 명절 때 저기서 묵었거든요. 저기는 가족 단위 상관없이 사람 인원 상관없이 무조건 21만 원이면 1박 할 수 있어요. 자, 짐은 저 주차장에서 베트남 버기 같은 거 있죠? 그걸 타가지고 다 실어다가 이 방갈로까지 다 갖다 줍니다. 그거 타고 저기까지 다 갖다 줘요. 주차장에서. 가격도 저렴하고, 네, 굉장히 조용하고 편하게 쉬었다 가면 딱 좋을 것 같은, 특히 남자분들 여기 연인 사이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도 많이 오고. 저쪽으로도 다 있습니다. 자, 그럼 풍차 방갈로로 한번 가보시죠. 지금 이쪽도 그렇고, 이 낚시터가, 자, 낚싯대가 없으시면 저쪽 접수처에서 10,000원이면 빌릴 수 있습니다. 10,000원. 지금 여기도 보통 때는 파라솔 가져와서 다 낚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근데 오늘 이제 좀 명절 지나고 좀 한가하네요. 엄청납니다, 여기. 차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풍차 방갈로, 한터 낚시터 풍차 방갈로 하면 또 유명합니다. 여기가. 이 안에가 방 2개, 욕실 하나, 낚시 매대가 있는데, 뭐 욕실 침구류도 있어요. 욕실은 침구류도 있고, 그냥 낚싯대하고 뭐 먹을거리 몇 개 가져오고, 침구류에 버너 하나 있습니다. 냉장고 있고 정수기 있습니다. 자, 저쪽이 저 방갈로가 저쪽에는 그 베트남 버기 같은 거 있죠. 저걸로 다 주인이 실어다가 여기 이렇게 다 갖다 줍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게 갖다 줘요. 저 거기로 저거로 실어다가 짐 같은 거 뭐 사람까지 다 실어서 같이 여기까지 옵니다. 저 안내소에서 너무 편해요. 뭐 끝도 없습니다. 이 방갈로. 야, 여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네요. 야, 여기 공기 참 좋습니다. 풍차 방갈로. 예. 여기 진짜 여기 가족 단위로 한 두 집이 오면은 21만 원이지만 두 집, 세 집이 오면은 뭐 세 집이 온다 그러면 한 7만 원씩 걷어서 오면 하루 쉬고 갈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고기도 잘 잡혀요. 지금 이쪽도 다 낚싯대 놓고 지금 낚시들 합니다. 지금 이쪽도 다 매대예요. 파라솔 하나 가져오고, 예, 원터치 하나 가져오면 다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저 방갈로로 꼭 안 가도 돼요. 여기 2만 원만 내면, 요런 자리는 2만 원만 내면 그냥 낚싯대 가져와서 그냥 하루 종일 하다 갈 수 있어요. 상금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